머리로는 여전히 청춘이라 믿어도 몸이 배신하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오늘 제 진료실에는 경기도 평택에서 오신 64세 이준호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평생 건설 현장에서 누구보다 강인하게 땀 흘리시던 분이셨지만 이젠 부부관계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는 자신을 마주하고 계셨습니다. 마음으로는 간절히 원해도 몸은 도통 따르지 않는 현실에 떨리는 목소리 속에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선 남자로서의 자존심이 무너지는 깊은 고통이 묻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중년 남성을 위협하는 문제가 비단 고혈압이나 당뇨뿐일까요? 아닙니다. 성기능 저하와 남성 호르몬 감소야말로 수많은 남성들이 쉬쉬하며 홀로 감당하는 가장 무거운 짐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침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안의 자신감을 갉아먹고 사회생활은 물론 가장 가까운 가족과의 대화마저 단절시키는 섬뜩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50대 이후 남성 3명 중 1명꼴로 이미 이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부끄럽다는 이유로 입을 닫고 어떤 분들은 술로 외로움을 달래거나 인터넷에서 본 정체불명의 건강보조제에 의지합니다. 하지만 이런 잘못된 선택은 오히려 간을 망가뜨리고 몸을 더 깊은 나락으로 밀어넣을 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문제는 결코 피하거나 숨겨야 할 숙제가 아니라 반드시 마주하고 현명하게 관리해야 할 의학적인 현실이라는 사실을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그 깊은 고민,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이 무거운 주제를 가장 솔직하고 정확하게 여러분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남성 성기능 저하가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만 치부할 수 있을까요? 의학적으로 볼 때 50대 이후 남성의 30% 이상이 이미 남성 활력 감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하락입니다. 40세 이후부터 매년 1%씩 꾸준히 줄어들다가 60대에 접어들면 청년기에 비해 무려 30% 이상이나 떨어집니다. 이 수치가 내려가면 단순히 성욕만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몸의 전반적인 체력이 무너지고 집중력이 흐트러지며 설명할 수 없는 무기력과 깊은 우울감이 밀려오게 됩니다. 두 번째 핵심 원인은 바로 혈류 문제입니다. 남성 활력이 제대로 유지되려면 결국 혈액이 충분히 생식기 부위로 도달해야 하는데 혈관이 막히거나 혈압이 떨어지면 아무리 마음이 앞서도 몸은 도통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들이 여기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성기능 저하는 단순히 특정 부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에 대한 중요한 경고음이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우리의 생활 습관입니다.
운동 부족, 잦은 술과 담배, 불규칙한 식사, 그리고 아연 부족과 같은 미세 영양소 결핍이 성기능을 더욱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여기에 만성적인 스트레스까지 겹치면 상황은 훨씬 심각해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산 자체가 억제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잘못된 길을 택한다는 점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정체불명의 건강보조제나 출처 불분명한 민간요법을 맹신하다가 오히려 간이 손상되어 응급실에 실려오는 경우를 저는 수도 없이 목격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더 이상 쉬쉬하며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대로 방치한다면 상황은 반드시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변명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검증되고 효과가 확실한 해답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해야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의외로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비싼 약값에 지갑을 털리거나 부작용의 위험에 몸을 맡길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매일 저녁 부추로 담근 단 한 잔의 술이 그 해답입니다. 부추는 예로부터 남자의 채소라 불려왔습니다. 따뜻한 성질을 지녀 신장의 기운을 돋우고 간을 튼튼하게 하며 무엇보다 혈액순환을 강력하게 개선하는 뛰어난 작용을 합니다. 특히 부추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단순히 향을 내는 것을 넘어섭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힘껏 밀어올려 생식기 주변의 미세혈관까지 활발하게 자극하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심장에서 뿜어져 나온 혈액이 막힘없이 흘러가도록 도와 남성 활력을 끌어올리는 가장 확실한 천연 성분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여기에 소량의 전통주가 더해지면 그 효과는 더욱 극대화됩니다. 알리신의 체내 흡수율이 극적으로 높아져 몸속에서 더욱 빠르고 강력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단순히 기분만 좋게 하는 술이 아니라 남성 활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의학적 매개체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한의학 고전인 동의보감에서도 부추는 간과 심장을 따뜻하게 하여 양기를 돋우는 효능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대의학 연구 또한 이러한 내용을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혈관 확장, 산화질소 증가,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분비 촉진까지 모두 과학적으로 명확히 입증된 사실들입니다. 저 또한 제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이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무기력하게 찾아오셨던 분들도 부추술을 일정 기간 꾸준히 섭취하신 후에는 눈빛부터 달라지셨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고 아침 기상 시 남성 활력이 회복되며 부부 관계에서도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으셨습니다. 약처럼 몸을 억지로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몸속에서 스스로 활력을 되찾도록 돕기 때문에 부작용 걱정 없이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성기능 저하는 단순히 특정 한 부위의 문제가 아닙니다. 호르몬, 혈관, 신경, 그리고 생활 습관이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동시에 작동하는 전신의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렇기에 해답 또한 종합적이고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그 핵심 열쇠가 바로 부추 한 줌과 전통주 한 잔입니다. 이제 더 이상 침묵하며 값비싼 약에 의지하거나 인터넷에 떠도는 검증되지 않은 건강 정보에 속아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단언합니다. 올바른 재료와 올바른 방법으로 담근 부추술 한 잔은 60대 남성에게 단순한 민간요법을 넘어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아줄 수 있는 하나의 의학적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더 이상 고민만 할 때가 아닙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해결책은 이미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집에서 직접 부추술을 만드는 간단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재료 선택입니다. 잎이 짙은 녹색을 띠고 향이 강한 가장 신선한 부추를 고르셔야 합니다. 대형 마트보다는 아침 일찍 재래시장에서 갓 수확한 부추가 그 효과가 가장 뛰어납니다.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후 키친타월로 물기를 남김없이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담금 과정입니다. 준비된 부추는 3cm 정도로 잘라 유리병에 가득 채워 넣습니다. 그 다음 35도에서 40도 사이의 전통 소주나 약주를 붓습니다. 가장 적절한 비율은 부추 300g에 술 1리터입니다. 이때 부추가 술에 완전히 잠기도록 눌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밀봉한 유리병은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최소 15일, 가능하면 30일 정도 숙성시켜야 합니다. 제대로 숙성된 부추술은 아름다운 황갈색 빛깔과 함께 은은하고 깊은 향을 냅니다. 셋째, 섭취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양입니다. 하루 한 번 잠자리에 들기 전 공복 상태에서 15에서 20ml, 대략 소주잔의 반잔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이 이상 마시면 오히려 약이 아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술은 어디까지나 건강을 돕는 보조제일 뿐 취하려고 마시는 것이 아님을 명심하십시오. 만약 기저질환이 있거나 혈압이 불안정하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 시작하시길 강력히 권합니다. 넷째, 생활습관 병행입니다. 부추술만 마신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함께 실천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침에 20분 정도 빠르게 걷는 유산소 운동, 잠자리에 들기 전 5분간의 깊은 복식 호흡, 그리고 하루 2번 꾸준히 하는 케겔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은 아주 간단합니다. 앉은 자세에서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골반 근육을 3초간 힘껏 조였다가 다시 3초간 서서히 풀기를 15회 반복하십시오. 이 세 가지를 부추술과 함께 꾸준히 병행할 때 비로소 그 효과가 배가 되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더 이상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결코 고가의 특별한 치료가 아닙니다. 오늘 당장 신선한 부추 한 단과 깨끗한 유리병 하나만 있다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루 단 한 잔의 부추술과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가 당신의 밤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60세 이상 남성의 절반 가까이, 무려 48%가 성기능 저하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실제로 병원을 찾아 적극적인 치료를 받는 분은 고작 15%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대부분은 체면 때문에 침묵하거나 인터넷에서 떠도는 검증되지 않은 방법에 의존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 결과는 너무나 뻔합니다. 몸은 더욱 망가지고 내면의 자신감은 끝없이 추락하게 됩니다. 저는 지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상담하며 한 가지 확실한 원칙을 깨달았습니다. 첫째, 자신의 문제를 정확히 인식하고 원인을 인정하는 것. 둘째, 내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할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 셋째, 무엇보다 꾸준함을 절대 놓치지 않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낸다면 60대, 70대가 되어서도 충분히 젊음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남성의 생식기는 단순히 하나의 독립된 기관이 아닙니다. 혈관, 호르몬, 신경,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모든 요소가 복잡하게 얽혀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종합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만 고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혈관이 막히면 남성 활력이 떨어지고 호르몬이 줄면 자연스레 욕구도 사라지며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과 혈류 모두가 무너져 내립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진짜 해답의 문이 열립니다. 우리 몸의 건강은 결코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여온 생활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이죠.
마치 아름다운 정원도 물과 영양분이 끊기면 흙이 메말라 생기를 잃어가듯 남성의 몸도 꾸준히 관리하지 않으면 활력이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지금부터라도 정성껏 물을 주고 흙을 돌보면 다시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듯 남성의 기운 또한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핑계는 통하지 않습니다. 모든 통계 자료와 저의 임상 경험, 그리고 실제 환자분들의 놀라운 변화가 한결같이 같은 이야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중년 남성의 성기능 저하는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현명한 관리와 꾸준한 실천으로 충분히 되돌릴 수 있는 현실이라는 사실을요. 이 사실을 반드시 가슴속에 새기십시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선택하고 행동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성기능 저하는 기다려준다고 저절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밤 단 한 잔의 부추술이 당신의 삶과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수없이 강조했듯이 기적은 값비싼 약병 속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습관과 올바른 실천이야말로 우리 몸을 진정으로 되살리는 힘입니다. 하루 한 잔의 부추술, 아침에 짧은 산책, 그리고 잠시 시간을 내는 케겔 운동. 이렇듯 단순해 보이는 세 가지가 꾸준히 쌓여갈 때 반드시 놀라운 결과가 당신을 기다릴 것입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합니다. 60대라고 해서 결코 늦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당신이 새로운 활력을 시작할 가장 완벽한 시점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다음 달까지 기다리지도 마십시오. 바로 오늘 밤, 당신의 두 손으로 신선한 부추 한 줌과 술 한 잔을 준비하십시오. 당신이 망설이는 그 짧은 순간에도 우리 몸은 계속해서 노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당신이 용기 있는 결단을 내린다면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이미 이전과는 다른 활기찬 자신을 분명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18세 시절에 그 넘치던 자신감과 강인함, 그것을 되찾을 열쇠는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오늘도 침묵 속에 머물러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순간 당당하고 힘찬 모습으로 다시 일어서시겠습니까?